지난 올림피아에서 십일 위를 기록했던 허주시안이 이번 주 중국 시안에서 개최되는 후완지 차이나 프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며 출전이 확정되었습니다. 허주시안은 훌륭한 컨디셔닝과 함께 뛰어난 볼륨감을 선보이며 맨즈 피지크 부문 동북아시아 최상위권 반열에 오른 선수로 이번 후완지 차이나 프로에서도 좋은 모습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지난해 올림피아 데뷔전에 팔 위를 기록했던 선수인 카를로스 오크란 또한 이번 후완지 프로 라인업에 이름을 올리며 출전이 확정되었습니다. 카를로스 오크란은 뛰어난 쉐입과 함께 압도적인 볼륨감으로 여러 프로쇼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번 후완지 프로는 물론이고 이번 이천이십오 년 올림피아에서도 좋은 모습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사월 후완지 프로에서 이 위, 오월 디엠에스 프로에서는 일 위를 기록하며 올림피아 출전 자격을 획득한 페이리커스 파무와군입니다. 비록 사이즈와 볼륨감이 아직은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뛰어난 쉐입과 함께 준수한 컨디셔닝을 보여주며 이번 후완지 프로에서도 좋은 모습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구월 칠일 홍콩 프로에서 우승해 올해 올림피아 출전 자격을 획득한 자오 헝쯔가 후완지 프로를 출전할 예정입니다. 자오 헝쯔는 페이리커스 파무와군과 마찬가지로 지난해 프로카드를 획득한 선수로 데뷔 전부터 좋은 성적을 보여주며 이번 후완지 프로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십팔 년 올림피아 우승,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 년 연속으로 올림피아를 우승한 쓰리타임 올림피아 챔피언 브랜든 핸드릭슨이 이번 후완지 프로를 출전합니다. 이런 강력한 커리어를 자랑하는 만큼 이번 후완지 프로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이외 나머지 선수들로는 이번에 프로 데뷔전을 치르는 반꾸이도와 당버헝 그리고 송페이에가 출전할 예정이며 이어서 올해 프로카드를 획득하고 연이어 출전한 디엠에스 프로에서 데뷔전에 삼 위를 기록했던 양카이샹이 그리고 올해 재팬 프로를 출전해 십이 위를 기록한 웨이 이민기 출전할 예정입니다.